나는 줬어, 나는 줬어, 님 계신 이 세상이 나는 줬어. 사랑 싫고 산들바람에 두둥실님과 함께 두리두리 둥실 자시산경 깊은 밤에 우리 내리 불러내요. 찔레가시 탱자가시 지게지게 배어나가 가시 울타리 둘러여서 나라 내리라 단꿈을 꿀란다. 얼쑤 좋다. 앞에 행복하오 두 개는 올리고 마지막에 내려요. 행복하오 행복하오 님 계신 이 세상이 행복하오. 사랑 싫고 산들바람에 두둥실님과 함께 두리두리 둥실 자시산경 깊은 밤에 우리 내리 불러내요. 찔레가시 탱자가시 지게지게 변하다가 가시 울타리 둘러여서 나라 내리라 단꿈을 꿀란다. 단꿈을 꿀란다. 아니 어떻게 배우셨어요?
한 게 영 안 돼.
안 돼.
올라가는 거.
올라가. 하루 아침에 안 돼요. 자꾸 연습해야 돼. 뭐 나는 뭐 괜히 이렇게 여기 와서 하는 줄 저도 아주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퍼부어서 여기 이 자리까지 온 거예요. 한 번에 되면 뭐 다 이 자리 쓰게. <laughs> 그죠? 자, 고창에서 왔어요.
어떻게 되지 이거? 하나, 둘, 셋, 해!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어떻게
초당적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헤! 헤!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콩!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헤! 하나, 둘, 셋, 해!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초당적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잘한다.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헤! 하나, 둘, 셋, 넷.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